사랑합니다. 전교부회장 후보 기호 오 번 이정우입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따뜻한 봄바람이 우리의 옷깃을 스치는 희망찬 새봄, 새학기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삼일절 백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독립운동가들의 만세운동을 생각하면 저도 모르고 있던 제 가슴 깊은 곳에서 벅차오르는 뜨거운 마음을 느낍니다. 저는 이 벅찬 가슴을 안고 부설의 성실한 심부름꾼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합니다. 저 이정우가 전교 부회장이 된다면 다음 세 가지를 위해 열심히 뛰겠습니다. 첫째, 기본을 성실히 수행하는 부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기본을 하기란 쉬울 것 같지만 기본을 지키고 꾸준히 수행하기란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설 학생은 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학교에서 친구들과 선후배, 선생님과의 지켜야 할 기본을 저부터 성실히 임하는 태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둘째, 배려하고 존중하는 전통 있는 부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부설초는 오래전부터 멘토 멘티 활동을 해왔습니다. 활동을 할 때마다 저는 보았습니다. 멘토는 멘티에게 배려하는 모습을, 멘티는 멘토에게 존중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아름다운 모습을 우리 부설의 전통으로 이어가야 하기에 저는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셋째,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고 노력하는 부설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사회에는 직업이 다양하고 세분화되지만 실제 우리는 어떤 직업이 있는지 충분히 알지 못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준비해야 합니다. 어떤 것에 흥미를 느끼고 재능이 있는지 파악하여 우리 스스로 진로를 선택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학교에서 할 수 있는 다양한 체험과 경험을 통해 자신의 미래 진로를 설계할 수 있도록 힘쓰겠습니다. 이번 선거의 주인공은 여러분입니다. 부설의 주인공인 여러분들과 늘 소통하는 전교 부회장이 되어 경쟁보다는 존중과 배려를 우선으로 여기며 화합하는 부설을 위해 모든 학생과 선생님을 잇는 따뜻한 징검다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의 벅찬 가슴과 함께 행동하는 부설의 전교 부회장 후보 기호 오 번 이정우입니다. 최고로 노력하는 최고 중의 최고 기호 오 번 이정우입니다. 사랑합니다.